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코스모화학이고요. 코드 번호가 공공오 사이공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일 년 어, 육, 팔월 십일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을 지나가고 있는 어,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코스모화학은요, 제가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코스모화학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도 알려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코스모화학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모화학 어떤 회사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 회사는 다른 것보다도 어, 여기 이 회사는 이산화, 어, 티타늄, 어, 티타늄, 어, 그리고, 어, 황산 코발트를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어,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여기다가 이 코스모 신소재라고 하는 회사를 자회사로 지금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영, 어, 재무제표를 봤을 때, 어, 재무제표를 봤을 때, 어, 연결 기준은 여기, 어, 코스모 신소재의, 어, 실적이 포함된 것이다 라고, 어, 보시면은 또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렇다고 하면 이 코스모 화학의, 어, 화학, 화학만의, 어, 실적은 어떻게 봐냐라고 했을 때 요거는 별도 기준으로, 어, 보셔야 한다. 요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요 회사가 이 코스모 에코캠이라고 하는 회사, 자회사죠. 자회사를 이 흡수 합병을, 어, 했다라고 합니다. 요 회사는, 어, 여기 신소재가, 어, 양극재를 생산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차 전지의 원료가 되고 있는 이 황산 코발트를, 어, 코스모 에코캠이 또 생산을 하고 있다. 이 두 회사가 지금 코스모화학의 자회사로 되어 있다라는 것을 감안해 보자라고 하면 코스모화학은 생각보다 좋은 회사다. 어, 생각보다 어, 좋은 회사다라고 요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코스모화학의 주식을 나는 갖고 있다라고 하면, 어, 보유를 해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주가가 이 퍼센트, 어, 이 퍼센트 조금 넘게 빠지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만 천 원, 만 이천 원에서 거의 만 오천구백 원까지 올라간 종목입니다.
요 자리에서 횡보를 살짝 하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충분히 요게, 어, 제이의 엠케이전자처럼 갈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팔자리가 아니다라는 거 강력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종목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장기 투자한다면 이만 원도 가능한 종목이지 않겠는가, 어, 그런 생각이 저는, 어, 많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코스모화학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이 종목은 제가 만 이천 원 아래에서는 사볼만하다. 여기가 바닥일 수 있다. 그렇게, 어, 찍어드렸는데요. 그게 지금 정확하게 맞아 들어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가가 빠지고 있어도 우려할 부분이 아니다. 우리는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났죠. 어, 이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은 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가지고 가보십시오. 분명 더 좋은 일이 또 생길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분명히, 어, 요거, 어, 수익 많이 날 거다. 저는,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여기, 어, 코스모화학 잠깐 검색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모화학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팔십오억, 당기순이익이 팔십팔억인데요. 어, 요거는 이 코스모 신소재의 실적을 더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참고로 코스모 신소재 이 분기 실적도 저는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어, 하락도 나쁘진 않을 거다. 저는 그렇게, 어, 예상을 합니다. 어, 여기서, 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인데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어, 오십 원 올라가고 그 다음에 팔월 구일날 천팔백오십 원 많이 올라갔죠. 어, 그리고 여기 어제 또, 어, 이백오십 원 올라가고 삼 일 동안 급등을 한 이후에 삼 일 동안 어쨌든 급, 어, 매, 어, 급등을 좀 비, 보여준 이후에 오늘 조, 조정을 받고 있다. 정상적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외국인이 보시면은요, 팔월, 어, 여기 이일부터 계속해서 물량을 늘려가고 있다라는 거 들어옵니다. 지분이 영 점 팔삼 퍼센트에서, 어, 이 점 삼육 퍼센트까지 올라갔구나라고 보셔야 합니다. 어, 여기 지분을 보시게 되면은요, 어, 여기, 어, 천구백만 주, 이백만, 아, 이천만 주가 채 되지가 않죠. 어, 주, 주식수가 그렇게 많은 회사가 아니다. 적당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굉장히 적은 것도 아니지만 굉장히 많은 것도 아니다. 적당하다. 요 정도의 비율이면 세력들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기가 굉장히 좋다. 저는 이거를, 어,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물량들이 아직 전혀 나간 흔적이 보이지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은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가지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지고 가봅시다. 어, 그리고 요 종목에 대해서는, 어, 신규 매수는 안 된다. 어, 다, 쫓아가서 사는 거를 저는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간다고 할지라도 쫓아가서 사지는 마셔라. 차라리 아직 올라가지 않았던 그런 종목들을 매수해서 기다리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신소재 잠깐 볼게요. 신소재도 오늘 어, 소폭이지만 조정을 살짝 받고 있죠. 어, 코스모 신소재랑 이 코스모화학, 어, 코스모화학 원래는 같이 가야 되는데 신소재는 굉장히 많이 갔지만 화학은 가지를 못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요 화학 같은 경우에는요, 시간이 어, 조금 더 걸리더라도 올라갈 폭이 더 크다. 사실은. 어, 신소재는 솔직하게 어, 요 정도 됐으면은 솔직하게 많이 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어, 이렇게 횡보를 좀 해주던가 아니면 조정을 이거는 좀 받아야 되지 않나. 여기 한 사만 원 위에 선까지는 사만 원 초반대까지는 조정을 조정이 이제 나와야 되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이 저는 어, 많이 듭니다. 뭐 이건 어디까지나 어, 개인적인 견해고요. 투자 판단은 어, 직접적으로 본인이 하셔야 된다라는 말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요. 어, 여기 나와 있죠. 어, 코스모 에코캠 흡수합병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과 그 다음에 여기 어, 수요 확대에 폐배터리 재활용업이 추가가 됐다. 어, 요런 것들이 어, 된다라는 걸 감안해 보자라고 하면, 자, 이 차 전지의 이 핵심 관련주는 당연히 코스모 계열이다라고 우리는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 맞다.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은 계속해서 어, 가지고 가도 괜찮다. 이 분기 실적이 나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언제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 분기 실적이 괜찮다라고 하면 추가 상승도 가능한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